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추세를 지켜주게 되면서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5월선을 타고가는 상승, 조정이 났지만은 21선 찍고 2차 상승, 그러면서 전고점 돌파. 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9월 29일 두 번째 방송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송 종목은 한국비엔씨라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2%가량 상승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방송 끝까지 좀 시청을 좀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어쨌든 관련된 치료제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을 좀 같이 보시면서 말씀을 좀 드리면, 한국비엔씨라는 종목인데 올해 7월 달부터 보더라도 지금 8,600원에서 벌써 70,500원, 최고점까지 70,500원입니다. 거의 10배 올랐다 봐야 될 것 같아요. 10배. 그냥 깔끔하게 10배 올랐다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 3월 달부터 보게 되면 이게 작년 3월 달에 1,000원이거든요. 1,000원에서 70,000원. 1,000원이 70,000원이 됐습니다. 70,000원. 70배가 올랐어요. 70배가. 정말 꿈과 같은 수익률이죠. 70배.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수익률을 먹었다라면 정말 부럽네요. 어쨌든 그래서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저도 상당히 높은데, 예전에 신종플루 기억나실까요? 2000년, 2003년? 이때 당시에 그 신종플루 걸리게 되면 열이 나고 기침이 많이 났어요. 그러다 보면 급성폐렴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기침약하고 해열제를 처방을 초기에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종플루가 결국 잡힌 건 타미플루라는 치료제가 나오게 되면서 결국 잡혀버렸어요. 잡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코로나도 어찌 보면은 백신보다는 치료제가 더 필요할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코로나 백신을 맞아도 돌파 감염이 생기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New England of Journal 그쪽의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돌파 감염, 이스라엘에서 돌파 감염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40대 이상 여자 돌파 감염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40대 이상 기저질환이 있는 여성이 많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걸렸다는 거고, 이 코로나도 순수하게 코로나 감염에서 사망자 수보다는 이제는 기저질환에서 합병증으로 해서 사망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는 백신으로 인한 사망이 더 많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다 보니까 한국 비엔씨라는 종목이 상당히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치료제 최초로 미국의 FDA라든지 유럽의 EUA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큰 상황이에요. 조만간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가 나올 건데, 결과가 나오게 되면 바로 FDA 긴급 승인도 이제 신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서 지금 이 회사하고 대만에 있는 회사, 대만의 골든 바이오텍이라는 회사와 이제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데 본 임상 이전에 전임상 단계에서 동물 실험이라든지 시험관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동물 실험에서 항바이러스, 항염증, 그리고 항폐섬유화 이게 다 효과가 있었다라고 해요. 항염증은 잘 아시겠지만 사이토카인 폭풍 현상으로 해서 이 고름, 염증이 생기게 되면서 장기가 괴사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염증 효과는 있어야 되고 증상 치료제가 되는 거고, 그리고 몸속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투를 했을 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몸속 세포 속에서 바이러스 복제를 해 나가는데 그거를 막아준 게 또 항바이러스 효과, 그리고 폐섬유화. 그러니까 이 염증 현상으로 해서 결국 폐가 괴사가 되고 폐가 썩어버리면서 사망에 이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폐섬유화인데 그것까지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폐섬유화, 항바이러스 효과, 그리고 항염증 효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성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상 이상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아마 요게 나오게 되면은 클로저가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항체 치료제입니다. 항체 치료제. 그러니까 백신하고 똑같은 맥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스로 항체를 만드느냐, 항체를 투입을 하느냐, 요 차이거든요. 치료제, 지금 항체 치료제하고 백신은요. 근데 이거는 어찌 보면 직접적으로 폐섬유화, 항염증, 항바이러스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렘데시비르보다 좀 더 성능이 더 좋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맞다라면은. 저도 연구 논문을, 모더나 같은 경우는 연구 논문을 봤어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돌파 감염 같은 경우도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지에서 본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한국 BNC는 어쨌든 이런 효과들이 항염증, 항폐섬유화 이런 효과가 있다는 얘기가 동물 실험에서 나왔다고 얘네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에서 이제 FDA 이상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연구 논문을 못 봤기 때문에 확실하게 100%라고 말씀을 못 드려요. 근데 어쨌든 미국에서 이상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건 어쨌든 신빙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지금 이제 주가 급등 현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는 뭐 끝자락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자, 여기 1차 상승 조정, 2차 상승 조정, 3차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건 뭐냐면 고점에서 캔들의 변화를 봐야 됩니다. 고점에서 어쨌든 윗꼬리가 잡히긴 했지만은 캔들이 길어요. 고점에서 여기서 일단 윗꼬리가 잡히긴 했지만은 1차적인 고점이 나올 때 캔들의 길이가 깁니다. 그런데 여기는 윗꼬리가 길어요. 변화가 생겼죠. 변화가. 여기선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됩니다. 여긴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됩니다. 여긴 대량 거래가 발생이 안 돼요. 기존에 나왔던 상승 패턴에서 다른 변화가 생겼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나타났던 현상과 다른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제는 어찌 보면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8월달에 한번 다뤘어요. 요 자리에서. 그런데 더 갔습니다. 이번에도 틀릴 수 있어요. 그러나 확실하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전과는 다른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시한폭탄과 같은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한국 BNC는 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은 현재 오늘 같은 장세에서도 코스피, 코스닥이 2% 가까운 1.91%, 1.98% 하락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1.9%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가 반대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작된 상승이 올해 4월달에 고점을 찍게 되면서 조정을 보였었고, 근데 조정을 보였지만은 241선 장기 성장성, 장기 추세를 지켜주게 되면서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또 중요한 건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 5일선을 타고가는 상승, 조정이 났지만은 21선 찍고 다시 2차 상승, 그러면서 전고점 돌파. 제가 좋아하는 패턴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시장 대비 상당히 선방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드리고 싶고, 물론 시장이 여기서 좀 더 악화가 되게 되면은 이 종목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상승하고 있다는 부분들, 그리고 오늘 코스닥에서 하락 종목 수가 1200종목, 장 초반에는 1370종목인가 그랬어요. 그런데 어쨌든 1200종목까지 하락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1200종목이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건 시장의 매도 심리가 현재 95%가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사는 사람보다 파는 사람이 더 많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상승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은 상당히 큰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칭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목표 주가 같은 경우에는 한 20만 원 정도 일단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변수긴 하지만요. 그래서 한번 지켜보자고요. 지켜보고, 어쨌든 최근에 메탈 실리콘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현대차와 태양광 발전소를 통해서 ESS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부분들, 포스코 케미칼과 음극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부분들, 아마 이런 부분들이 모멘텀인 것 같습니다. 히든 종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홈페이지에서 종목이 뭔지는 확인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